다음으로 떠난 곳은 천안의 한 대학교. 이 세상 하나뿐인 나만의 차를 소개하겠다는데, 아니 저 뭐 지금 저 경기 중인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?
저는 자작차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
이 차를 직접 만들었다고요?
이게 지금 직접 만든 자동차라고요?
네.
와.
이 차는 팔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.
아, 그래요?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네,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스포츠카 못지않은 화려한 엔진음에 이어 레이싱 영화 속 현란한 턴까지 선보이는 드라이버. 아스팔트 바닥은 물론이요, 거친 흙길에서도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선사. 아니 이걸 정말 학생이 직접 만든겨? 놀라워라.
어, 이거 흙길에서 엄청 잘 가네요?
네, 이 차는 오프로드 주행을 목표로 설계된 차량입니다. 험로 주행을 목표로 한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 차들보다 큰 스프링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매년 저희가 대회를 나가는데 대회 때 준수한 성적을 기록해서
오프로드 레이싱이란 일반적인 도로와 달리 비포장도로나 산골짜기, 사막 등 험준한 지형을 달리며 짜릿한 스릴을 즐길 수 있는 경기. 이미 국내 자작차 대학생 대회를 석권한 알아주는 실력자들이라는데요. 차를 향한 뜨거운 열정은 밤이 돼도 식지 않습니다.
차 들어가요.
약 마흔 명의 동아리 회원들이 늦은 시간까지 차를 만들고 있는데요.
자, 우리 코티 맘만 먹자.
예, 기름 넣겠습니다.
자작차에 들어가는 연료의 양은 약 육 점 오 리터, 연료 탱크도 직접 만들었답니다.
지금 넣는 게 뭐예요?
지금 고급 휘발유를 넣었습니다. 이 차를 아끼기 위해서 일반 휘발유보다는 엔진 고급 휘발유를 넣어야 합니다.
이 엔진은 뭐예요?
이 엔진은 오스트리아에서 넘어온 케이티엠 듀크 백이십오라는 오토바이의 엔진입니다.
오토바이 엔진이었어요?
네, 대회 규정이 백이십오 씨씨의 바이크 엔진을 써야 하는데 이 엔진이 백이십오 씨씨 중에 가장 마력이 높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자작차의 세계를 만나기 전엔 거리가 멀었던 설계, 용접, 정비도 이젠 파트를 나눠 알아서 척척이라고요.
이거 이렇게 하면 안 힘들어요?
음, 저희들은 다 차를 좋아해서 모인 사람들이고 차를 직접 손으로 만져서 어, 체결하고 분해하고 하면서 차를 연구해가는 과정이 다들 즐겁기 때문에 힘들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여러 손길이 모여 하나의 차를 만들어내는 쾌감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답니다.
왜 여기 동아리에 참여하신 거예요?
우리가 만들어보는 특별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
제 손으로 직접 만든 차량이 달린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어서 동아리에 지원하게 됐습니다.
어, 이제 흙길을 달리면서 흙을 헤치는 그런 낭만 때문에 참여했습니다.
설렘과 낭만이 있는 자작차 회원들은 앞으로 더 큰 꿈을 꾸고 있다고 합니다.
내년에는 포뮬러라는 부문에 출전을 하고 싶습니다. 포뮬러를 출전을 하면 이제 처음부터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더 빠른 차를 만들고 싶어서 도전하고 싶습니다.
부르면 달려오는 똑버스와 최첨단 드론 배송, 감성 충만 나만의 자작차까지 이제는 똑똑한 똑타족이 되겠어요.